나 이 만두를 하면 사주고 먹거든.
그, 니 잘 먹더라, 옛날에 보여.
우리는 간장도.
자,
우리는 요새 날마다 해.
날마다 먹어.
낮에도 쪄먹고 뭐.
좋은 거예요, 이게.
자, 요거는 물김치, 요렇게. 요건 곤짠지, 이건 작물, 요거는 배차김치, 요건 맨두국.
뭐야?
아니, 밥 드십시오, 밥.
자, 요거는 우리 쪼끼 오빠 부인이 가져오는 적, 메밀적. 자, 요거는 잡채, 쪼끼 오빠 부인이 가져온 잡채. 쪼끼 오빠 부인이 가져온 떡. 아, 물렁물렁해요. 금방 해가지고. 뭐, 시동생 갖고 왔다고 이렇게 했네. 그래가지고, 가지고 내려와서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요. 자, 우리 매울땅님이 김삿갓 컨셉으로 모자를 쓰고 먹는답니다. 그러니까 얼른 오세요, 매울땅님. 와, 매울땅님 멋있다. 자, 창범이 얼른 앉아. 이쪽에 앉고, 저가 니 동지 옆에. 이야, 멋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요 앉아, 요게. 니 자리 고개요, 고개.
야,
고 앉아. 이야.
이거 깜짝이야.
창범 요거 좀 줘줘. 요거 좀. 요거.
김정이 요새? 아이고, 이거는 진짜 불편하다. 그래가지고 먹겠나?
네.
그래서 옛날에 선비들이 얼마나 사람들 공부를 했겠어요.
먹을 수 있으면 먹고, 아니면 여자가 떴어요. 야, 진짜.
아이고, 아주, 우리 매울땅님, 멋있습니다.
만두국이 맛있습니다, 아주.
김삿갓이 먹어보고 맛있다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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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얼른 오셔요. 이래놓고 잡사.
예, 예. 아니, 나는, 오빠가 요거 하고 지금 촬영, 형수 얼른 잡어요, 얼른, 얼른.
알아서 잡사. 터져가지고 너무 많이 터졌지?
맛있어. 처음 먹어봐, 이제 요새.
요새 처음 먹어봐.
응.
떡볶이 한 그릇 있고.
너국 다 먹고 하나.
그저 창엄의 아들네 집에 가서,
네.
이 밥 이거는 초당사 밥도 조금 해서 조금 더 잡사.
저 아재는 이거 좀 더 줄거. 만두 좋아하면 이거 좀 먹고.
먹고.
우린 낮에 만두를 쪄가지고 끓을 줄 알았으면 좀 끓여가지고.
아이고. 아, 우리 진짜 오늘 이래 먹는데 김삿갓이 오셨네. 야, 김삿갓이 옛날에 죽었는데 아직도 안 죽고 뻘뻘거리고 돌아다니네.
동방성기.
<laughs> 김삿갓이 죽었는지 저렇게 살아가지고 뻘뻘대고 걸어댕겨요.
동방성기라고. 동방성기라 하지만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우리하고 지금 같이
고기 많이 들어갔는 거 부드러워?
어제
만두 속에?
먹고 있습니다.
속이 부드러워?
응. 이렇게 부드러운데? 아까 거칠었댔는데.
두부.
뭐, 기름도 들어들고 뭐, 우리는 만두 장사 해가지고 적자에.
<laughs> 만두 장사가 적자래, 적자.
맨날 적자라 그랬어요.
안 그렇겠습니까?
네?
이 적자거든요. 뭐, 이거 10,000원 받아가지고.
적자라 그랬어.
장사가 이문이 있어야지. 이문 없는 장사는
이문도 안 돼. 이거 더 짜, 아재 좀.
이문이 있어야지.
떡국, 여기, 성복씨는 떡국 먹고.
근데 그 정주영의 명언에 보면은 자기는 삼년공사의 돈을 1원을 벌어본 적이 있다네.
얼른 앉으셔요.
삼년공사의 돈을 1원.
이러?
그러니까 아나운서가 왜 이러냐.
고기물 이래 많이 넣으니까 고소한 게 맛있대.
뭐를 많이 하니까?
1원을 벌자고 왜 3년씩 고생하냐고, 약간
고기도 많이 넣고.
응.
모자리, 잘못된 거 아니냐. 이러니까, 헤헤, 왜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냐.
맛있지?
그러니까 아나운서가 뭐라 하는지 알아?
조금 삶으면 맛이 나는데 많이 삶아가지고 이게 터져가지고.
30만, 동준아,
이게 소리가 안 터졌어.
예.
30만 현대 가족이 3년 동안 봉급을 다 먹었대.
김치국 맛있어. 좀 먹어봐.
그러면서 왜 내가 먹고 살라고만 생각하느냐.
우리 저거 먹었으면 좋겠어. 뭐, 여기 또는, 이것도.
그 종업원이 3년 동안을 보너스까지 잘 타먹고 살았는데 정주영이가 텔레비 나와서 그러더라고.
저 좀 덜어주고 짜는 사람 먹고 해야지.
그 유명한 말이죠.
1원 3년 공사에 1원 남았는데 30만이 3년 동안 잘 먹고 살았다. 그 말은 진짜
정주영 회장님의 말 어록 중에 그게 굉장히 유명한 말이고, 김우중 회장이 세계는 넓고 할 일은 많다. 그 유명한 말이잖아.
우리 정주영 회장님이 얼마나 멋있는 분인데요.
자, 일단은 정주영이가 항상 부하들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저 빼레기보다 못한 놈. 그렇죠. 아버지, 저 사장님 왜 빼르기만 그만 못하다 하느냐. 중동 건설 현장에 나가 있는데 정주영이가 빼르기 때문에 잠을 못 잔대요.
우리 잘 됐지?
빈대. 그래가지고,
이게 딱 맛있어.
응.
그래서 빈대 때문에 잠을 못 잔다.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하면 잠을 잘까 하고 동전 상 네 다리에다가 물달을 갖다 놓고 딱 상 위에 올라가 잤대. 이젠 이놈들이 마저 날 못 건드리겠지, 정주영이 이러고 있는데 또 괴롭더라는 게 어디로 타고 들어왔는지 물을 건네지 못하니까. 빈대가. 야들 딱 비름박을 타고 올라가지고 천장으로 가지고 정조준을 딱 해가지고 주영이가 어디 있나 어디 있나 똑 떨어진다네. 똑 떨어져가지고 하늘로 타고 올라가대. 빼롱이가 빈대가 그렇게 머리가 좋대. 그래가지고 일 못하는 사람 보고 이 빈대바도 못한 놈아 이래. 그 사람이. 그 사람 정주영 어록에 나와 있어. 그랬고,
맛있어요? 또 그거 엎어가지고.
우리 저 천진난만한 매월당님도 저 모자를 쓰고 저래 먹으니까 내가 좀 이따 지금 소출 좀 찍어야 되니까 한 2분 있다가 계속 먹고 있어요, 계속.
모자 벗어놓고 또 먹고 또.
야, 진짜 우리 매월당님.
이제 호떡 벗어놓고 잡사.
응?
와, 맛있나.
맛이나?
응, 맛있어.
아유, 창어머니가 맛있다, 맛있는 거지.
빨리 나 떠가지고 먹어야
<laughs> 많이 삶으려 해도 이게 솥이 작아가지고
근데 나만 못 먹어. 나만 못 먹었어.
좀 드시지 그랬어.
아니요.
야, 매운탕 잘 먹어.
매울땅 같은 선배님은 이 찐 걸 좋아하지만 우리는
아, 저걸 쪄서도 먹는구나.
쪄 먹으라 해야 돼. 저 사가지고 가는 사람들은.
물만두 싫어하면 또 쪄가지고.
우린 쪄서 먹어.
이게 찜은 30개씩 먹어.
30개씩 먹어요? <laughs> 완전히,
바깥에서 삶아야지 많이 삶지. 이 안에서는 많이 삶을 수가 없어.
완전 빵 먹듯이 하는구만.
우리 손자는 30개씩 더 먹어.
아, 그래요? 아하.
쪄놓으면 뭐 이거 먹을 게 뭐 있어, 그지? 얼른 오세요, 이제.
예, 이제 조금만 매울땅 앉아있어. 일어나면 안 돼.
만두를 꼭 먹어.
만두 다 먹어.
아이고, 됐어요. 난 이분 낮에 많이 먹어요.
만두 맛있어. 많이 먹어.
먹는다.
얼른 잡사.
만두 먹고 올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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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고향밥이 그립죠, 창원에.
꼴은 내가 다 먹는 거야.
그거도 내가 해먹지 뭐.
아, 내가 다 먹는 거야. 냉장고 걸어봐도 뭐 내가 다 먹네.
창원에 뜨기 전에야. 네.
내가 다 파댕겨가지고 내가 다 먹는 거야.
다 파댕겨가지고.
어?
니 많이 먹고 가라. 아니, 먹으라고.
됐어, 됐어, 됐어.
아, 동지 그릇 일로 좀 줘. 그릇 몇 개 더 줄게.
뭐 곱빼기 먹느라고.
이거 몇 개 더 준다?
아, 그런다고 옆에 있는데?
나는, 거기 있어?
음.
그럼 돼.
있어요.
난 남의 집 와서 재미를 많이 치러가지고 많이 안 먹어.
어허이, 나는.
그럼 떡.
아니, 이 떠들으면 형수요.
저 떡 남았어. 예.
일 되게 하면 밥이 안 먹혀듯이 떠들으면 밥이 안 먹혀.
밥을 말아 먹어.
예.
밥을 잡아라.
내 혼자 꼭대기도 오래 먹고 있어요.
잡사? 잡사? 맛있다며. 맛이 없다는 것보다 훨씬 낫네.
너 편이 되니까 밥이 안 맵지.
<laughs> 아니, 그런 게 아니고, 하도 떠들어가지고.
물만 좀 먹네.
물?
네,
필요가 얼마 돼?
아니, 그 유튜브 동영상 들었을
자, 우리가 매월당님이
야, 그건 이렇게.
생방송하고 있어.
조개 앞에 가가지고 노래를 한마디 한답니다. 그건 참 안 들을 수도 없고, 뭐, 잘하지는 못하는데. 그래가지고 뭐, 가락지 사랑도 좋고, 동강 아리랑도 좋고, 한다 하니까, 자, 우리 한번 들어보시다요. 매월당님 얼른 와요.
낮에 만두를 쪄가지고 많이 먹었다네.
자, 우리 매월당님 고개 서서 하면 돼.
요사에 선물 들래?
아, 들려. 내가 카메라가 가지. 저런 맹꼬이는 참. 내가 카메라가 갑니다. 고사하세요. 고사하고.
응.
자, 매월당님.
우리 이거 김장할 때부터 퍼먹는 게.
뭐 동지 거의 거의 다 먹었지. 그래 먹었어.
설아를 다 먹지 뭐.
자, 우리 매월당님 노래 일발 장기.
아, 밥 먹고 가서 원래 가수들도 노래를 못 하거든요.
아, 왜 못해?
이해하세요?
어머. 엉뚱한 핑계 대지 말어.
가수들도 노래하기 전에 절대 밥 안 먹습니다.
아이고, 네가 뭘 어떻게 한다고 빨리.
어떻게 하겠냐?
자, 우리 매월당님 노래를 남의 집에 와서 밥을 못 쓰면 노래로 다 안내를 하고 가는 거예요, 원래.
나가고 김장 갖고.
네?
시인 김삿갓을 한 방 불러요.
이건 곤짠인가요?
야.
가락지 끼워주고 다정이
얼쑤!
근데 아재는 저녁에 부실한 것 같아요.
깍지
아니, 많이 먹었어요.
한 부실해?
이 밤을 지새우며 춤추는 우리는 하나.